가지고 어, 역행렬의 존재 여부를 판단하는 어, 행렬식을 어, 정의해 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 행렬식을 가지고 어, 어떤 일들을 이제 공부해 볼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내용인지 보죠.
자, 그러면 행렬식에 대한 정의를 하기 위해서 먼저 고려해야 되는 거는 소행렬식을 먼저 정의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엠아이제이를 먼저 보죠. 엠아이제이라고 하는 거는 에이아이제이를 포함하는 행과 열을 제외한 엔 마이너스 일 크기의 행렬을 얘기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자, 그거에 대한 determinant를 소행렬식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자, 그러면 내가 이제 쓰리 바이 쓰리에서 얘기를 해보죠. 쓰리 바이 쓰리, 일, 이, 삼, 마일, 영, 이, 영, 일, 이 이렇게 있으면, 어, 엠 십일이 뭐냐, 엔 십일이 뭐냐라고 하면 에이 십일을 어, 포함한 행과 열을 제외한 행렬식이라고 했으니까 에이 십일이 얘죠. 에이 십일이. 그럼 얘를 포함하는 행과 열을 배제한 거니까 결국 이 부분이 여기서 말하는 엔 마이너스 일짜리 크기의 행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써보면 어, 영, 이, 일, 이라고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determinant 엠 십일은 결국 determinant 영, 이, 일, 이가 돼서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니까 마이너스 이로 계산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만 더 해볼까요? A, M, 쓰리, 원을 만약에 어, 계산한다고 하면 어, 쓰리, 원은 삼 행 일 열이니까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이 부분. 그럼 이 부분을 포함하는 어, 행과 열을 배제하는 거니까 얘를 날리는 거고, 그러면 행렬로 써보면 이, 삼, 영, 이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죠. 자, 그러면 이 친구에 대한 어, 행렬식이 소행렬식이었으니까 determinant 어, 삼, 일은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라고 했죠. 그러면 어, 사 빼기 영이어서 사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겠죠. 자, 이게, 이게 이제 소행렬식에 대한 정의예요. 아, 그러면 소행렬식에 대한 정의를 이렇게 보니까, 아, 이거 뭐야, 쓰리 바이 쓰리밖에 모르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 포 바이 포나 엔 바이 엔 크게 이제 늘어난 거에 대해서는 어, 이 상황을 귀납적으로 적용하면 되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되니까 일단 쓰리 바이 쓰리 상황에서 보시도록 하고, 뒤에서 행렬식을 어, 일반적으로 정의했을 때 일반적으로 어떻게 계산하는지까지 소개하는 시간을 가질 거니까 이제 천천히 진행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따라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소행렬식이 뭔지는 아셨을 것 같고, 이 소행렬식을 가지고 뭘 정의하냐면 cofactor라고 하는 연수를 정의를 해야 돼요. 아, 여기서도 이제 행렬을 한번 어, 하면서 표현을 해보죠. 어, 행렬을 어떻게 해줄 거냐면 쓰리 바이 쓰리 상황에서 일, 영, 삼, 일, 이, 사, 영, 아, 오, 영, 일 뭐 이렇게 한번 놔볼까요? 자, 여인수라고 하는 거는 어, 에이아이제이로 표현을 하고 있고, 이 에이아이제이는 마이너스 일에 i 플러스 j승을 하고, 이 부분이 이제 소행렬식이죠. 소행렬식만큼 곱해서 여인수를 정의한다. 그러니까 소인수를 정의하고 소행, 아, 소행렬식을 정의하고 소행렬식을 가지고 여인수를 정의한 상황으로 보시면 돼요. 그 이걸 왜 정의하냐라고 하면 이따가 행렬식에 대한 definition에 이 여인수 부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순서를 갖고 정의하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내가 A, 에이십일을 계산을 하겠다라고 하면 이거는 이제 마이너스 일에 i 플러스 j승이죠. i 플러스 j승. 그러니까 이승이 되겠죠. 그 다음에 determinant에 엠십일이 되는데 엠십일이 뭐냐라고 하면 에이십일을 포함하는 이제 그 소행렬에 대한 행렬식을 얘기하는 거니까 결국 이 부분을 배제한 이 부분. 그래서 어, 이, 사, 영, 일 요거에 determinant를 취하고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취해봐야 일이니까 결국 그냥 일로 들어가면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여서 이라는 결과가 나온다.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겠죠. 만약에 내가 음, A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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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를 계산한다라고 하면 이거는 마이너스 일에 이 더하기 이승이니까 사승이 될 거고 determinant 엠투가 엠이십이가 될 거고 어, 엠이십이는 결국 에이이십이 성분을 어, 배제, 배제한 어, 포함하고 있는 행과 열을 배제한 소행렬식이니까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 남, 남아있는 거겠죠. 그래서 어, determinant에 일, 삼, 오, 일. 아, 그러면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니까 마이너스 십사가 되겠죠. 이 마이너스 일의 사승은 어차피 일이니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여인수를 계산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별로 어렵지가 않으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 자, 그러면 이거 가지고 어, 행렬식을 이제 정의를 해볼 건데, 어, 행렬식은 만약에 크기가 일짜리라고 하면 그냥 그대로 나온다라는 거고, 크기가 이제 일보다 큰 게 문제이기 때문에 크기가 일보다 큰 거에 대해서 어, 행렬식을 이렇게 정의한대요. 에이십일의 어, 여인수들을 이렇게 곱해가지고 에이아이제이의 여인수들을 곱해가지고 이렇게 다 더한 걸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 어, 예를 들어 우리가 투 바이 투 행렬을 먼저 생각해 볼까요?
A, A, B, C, D 이렇게 있을 때 어, determinant A라고 하면 결국 뭐가 되냐면 에이 십일의 capital 에이 십일 더하기 에이 십이의 capital 에이 십이, 자, 이렇게 돼 있는 거죠. 투 바이 투니까. 에이 십일이라고 하는 거는 요 small a죠. 그래서 A가 붙을 거고 이 capital 에이 십일은 이 A를 포함하는 행과 열을 배제해야 되는 거니까 D만 남죠. 그래서 D를 곱해주고, 자, 그 다음에 어, 더하기 에이 십이는 여기 첫 번째 행에 있는 두 번째 열의 성분이니까 B가 될 거고, 어, 이 B를 포함하는 행과 열을 배제해줘야 되는 거니까 C가 되는데, 네, 문제는 요 에이 십이는 마이너스 일의 삼 승이다 보니까 이 마이너스 일만큼 붙어서 이렇게 표현되죠. 그래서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라는 결과가 생겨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었던 게 이렇게 정의가 됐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 이걸 살짝 지우고 이제 쓰리 바이 쓰리에서 한번 계산해 볼까요? 어, 행렬 A를 이렇게 쓰리 바이 쓰리로 줘보죠. 영, 일, 영, 일, 이, 일, 영, 삼, 일, 영 이렇게 해주고, 이거 이제 determinant A를 계산을 해본다는 거니까 어, 써보면 에이 십일 capital 에이 십일 더하기 small 에이 십이 capital 에이 십이 더하기 십삼의 capital 에이 십삼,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에이 십일의 성질은 뭐냐라고 하면 십일은 어, 일이 되죠. 그 다음에 일을 포함하는 행과 열을 배제한 거니까 결국 어, 일, 영, 일, 영 거기에 음, 여기 이제 마이너스 일에 이승이 붙어있어서 이제 생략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그냥 쓰면 되겠죠. 어, 그 다음에 음, 더하기 어, 에이 십이는 영이고 그 다음에 어, 소행렬식이다 보니까 마이너스 일에 일 플러스 이승이니까 삼 승, 그 다음에 얘를 포함하는 행과 열을 배제해야 되는 거니까 이, 영, 삼, 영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더하기 어, 에이 십삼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음, 마이너스 일 넣어주고, 그 다음에 원래 마이너스 일에 이제 i 플러스 j승이 들어가 있어야 되니까 이게 사 승이 되는 거 생각하면 이제 플러스가 되는 거고, 얘를 포함하는 행과 열을 배제해야 되는 거니까 어, 이, 일, 삼, 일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죠. 아, 그러면 요거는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 하면 영이 될 거고, 여기는 여기 얼마든 여기 빵이 나오니까 영이 될 거고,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여기는 마이너스 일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니까 어, 마이너스 일. 네, 그래서 결국 일이 만들어진다. determinant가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번거로운 부분을 조금씩 해소를 해보자면 어떤 상황이 있냐면, 어차피 i 플러스 j승이라고 하는 거를 어, 뿔마로 계속 넣다 보니까 여기는 지금 플러스 상황이 되죠. 일 플러스 일 승이 이가 이 승이 되니까. 그러면 그 다음 수는 행이 하나 늘어나니까 마, 아, 홀수승이 돼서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는 플러스. 그러니까 같은 논리로 여기 플러스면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런 식으로 뿔마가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플러스였으면 그 다음에 마이너스, 그 다음에 플러스가 될 수밖에 없으니까 이 마이너스 일에 i 플러스 j승을 굳이 계산하지 않아도 뿔마가 왔다 갔다 하는 거로만 어, 생각하셔도 괜찮다. 이 정도는 이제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원래 이제 determinant라고 하는 거는 행렬식의 영어 이름인데 거기 앞에 있는 디이티를 따서 이렇게 표기를 하기도 하고, 제가 이렇게 썼는데 어떤 행렬의 어, 절대값처럼 이런 식으로 뭐 일, 이, 삼, 사 행렬에 대해서 절대값처럼 이렇게 표현하면 이게 어, 행렬식에 대한 표기이기도 하니까 어, 어떤 것도 아, 이게 행렬식이구나 이 정도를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일단 정의는 이런 식으로 내렸는데 아, 예제를 한번 풀어보면서 어, 잘 우리가 익혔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쓰리 바이 쓰리를 어, 이렇게 줬대요. 그래서 정의를 이용해서 소행렬, 아, 행렬식을 구해보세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아까 얘기한 대로 처음 거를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였죠. 에이 십일, 에이 십이, 에이 십삼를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니까 얘를 기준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determinant A는 어, 여기가 지금 뿔, 마, 뿔이 되는 거였으니까 삼에 삼을 포함한 행과 열을 배제해서 행렬식을 넣는 거니까 마 삼, 마 사, 삼, 사, 마 이. 네, 그 다음 거는 마이너스가 됐죠. 마이너스가 됐으니까 이게 성분이 일이고 일을 포함한 행과 열을 배제하면 어, 마이 삼, 오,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마이 삼, 오, 마이너스 이. 자, 그 다음에는 플러스가 되고 영을 넣고 영을 포함한 행과 열을 배제해야 되는 거니까 마이, 마사, 오, 사 이렇게 계산할 수 있고, 자, 이거는 이제 계산을 해보면 여기 부분은 더 이상 계산 안 해도 되겠죠. 얼마가 나와도 영을 곱하니까 빵이 나올 거고, 그러면 앞부분만 계산하면 될 것 같은데 얘는 삼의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 어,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니까 팔에서 십이를 뺀 거가 마이너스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니까 사에서 십오를 뺀 거가 될, 될 거고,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십이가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십이니까 플러스 십일이 돼서 어, 마이너스 일이라는 결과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이제 어렵지 않았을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쓰리 바이 쓰리에서만 얘기를 한 것처럼 보이니까 제가 포 바이 포로 상황을 가져가서 어, 일반적인 상황에서 한번 좀 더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일단 이거 지우고 예제를 좀 더 늘려볼까요? 음. 어, B라는 행렬에 대해서 어, 주어지기를 삼, 일, 영, 영, 마일, 이, 영, 오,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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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일, 일, 마일, 일. 자, 이렇게 행렬이 쓰리 바이 쓰리로, 아, 포 바이 포로 주어졌다고 해보죠. 그러면 determinant B는 어떻게 구하냐 이건데, 일단 요 삼부터 넣자면 삼을 포함하는 행과 열을 배제해야 되는 거죠. 이게 뿔, 마, 뿔, 마니까. 예, 그러면 여기는 이제 투 바이 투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쓰리 바이 쓰리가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 영, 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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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일, 일, 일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어, 일이 들어갈 거고, 어, 일을 포함하는 행과 열을 배제한 거니까 결국 마이너스 일, 영, 마이너스 일, 음. 그 다음에, 어, 영, 오, 일, 일, 마일, 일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는 플러스 영이 되지만 영을 포함한 행과 열을, 어, 굳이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은 게 어차피 영을 곱해버리면 영이니까 의미가 없어요. 얼마가 나오든 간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영인데 동일하게 여기 뭐가 들어가더라도 어차피 영이니까 고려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이 뒷부분이 다 영으로 죽는 상황이니까 앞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쓰리 바이 쓰리에서는 행렬식을 계산할 수 있죠. 여기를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다시 행렬식으로 계산하시면 돼요. 그러면 아, 번거롭겠지만, 어, 다시 이 처음 행을 기준으로, 어, 얘기를 해보면 음, 이에 여기 뿔, 마, 뿔이 되는 거죠. 이를 포함한 행과 열이니까 일, 일, 마, 일, 일이 어, 마이너스 영에 영을 포함한 행과 열이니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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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그 다음에 플러스 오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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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들어가서 계산을 해주면 되고, 그다음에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도 <clears throat> 어, 이 마이너스 일을 포함한 행과 열을 고려하는 거니까 뿔, 마뿔이죠. 그러면, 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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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일, 일, 그 다음에는 영에 영, 일, 마, 일, 일, 그 다음에 아, 여기 마이너스네요. 플러스 오에 영, 일, 마, 일, 마, 일 이런 식으로, 어, 계산을 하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이제 계산을 마무리만 지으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안에만 생각해 볼까요? 얘가 일이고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둘이 빼주면 이가 돼서 여기 이제 사가 통째로 사가 되겠죠. 여기 영이 되겠죠. 여기는 마일, 어, 마이니까 마 십이 되겠죠. 그러면 결국 이 사하고 마이너스 십을 더해주면 마이너스 육이 될 거고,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여기 이제 마이너스 이가, 그 다음에 여기는 영이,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오가 될 거고, 둘이 더하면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라는 결과가 생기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열여덟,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어, 이십일이 이렇게 만들어진 상황이 돼서 결국 이 행렬식의 결과가 마이너스 이십일이라는 결과가 생긴다. 이렇게 어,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 요 상황은 포 바이 포까지밖에 안 된다 이게 아니라 이걸 계속 귀납적으로 반복을 하면 n by n까지 모두 다 계산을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어느 상황까지도 다 고려가 어, 되기 때문에 모든 행렬에 대해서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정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건 이제 책마다 좀 달라요. 어떤 function으로서 행렬식을 정의하기도 하고 저처럼 이제 도구적으로 정의하는 것도 있고 여러 상황이 있기 때문에 에, 어떤 걸 이제 사용해도 괜찮으니까 어, 이렇게 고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이렇게 보니까 좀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이 아쉽냐라고 하면, 아 이거 아, 계산을 너무 많이 해야 되는데 이거 언제 다 하냐, 어? 이거 지금 의미가 있냐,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조금 불편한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어떻게 케어할 수 있을까, 이걸 이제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러 가지 성질들을 찾아보면 훨씬 좋겠다라는 거죠. 어, 그런데 어, 뭐가 기준이 되면 좋을 것 같냐면, 어, 이걸 좀 빨리 구하는 방법이라고 하면, 어, 이 영이 많으면, 아까도 봤지만 영이 많으면 이렇게 날려버려요. 더 이상 계산 안 해도 영 곱해지면 빵으로 날아가다 보니까 영이 많으면 많을수록 훨씬 빠르게 계산을 할 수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성질을 찾을 때 결국 기준이 되는 건 영을 기준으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다. 이게 이제 처음이고, 어, 그 다음에 제가 이 행렬식이라는 거를 어, 어떻게 고려하면 좋겠냐라고 했냐면, 어, 역행렬이 존재하는 행렬이냐 아니냐를 판별하는 기준으로서 행렬식을 생각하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어, 아직 그런 얘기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아, 뭐 이렇게 정해가지고 무슨 이게 역행렬이 존재하는 거냐 안 하는 거냐 이거 따질 수 있겠냐 이렇게 어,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 뒤에 차분히 공부하시다 보면 이 결론은 이 행렬식을 가지고 기준으로 어, 행렬들을 분류하는 작업을 할 거다라는 거고, 행렬들을 분류하는 작업을 할 거라는 거는 결국 얘가 역행렬이 존재하냐 그렇지 않냐의 기준으로서 이 행렬식의 의미를 가질 거니까, 아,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만 돌아가서 어, 추가적인 부분을 얘기를 할게요. 자, 이 행렬식이라는 게 결국 function이긴 function이에요. 근데 어떤 함수냐, 이걸 생각해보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어, 이 행렬식이라는 걸 함수로 볼 때는 음, 결국 n by n짜리 행렬 상황에서 얘기를 하겠죠. 행렬이 어, 지금 n 곱하기 n 행렬일 때 이렇게 정의해요 라고 얘기했으니까 어, 정상 행렬 상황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 정의역은 어, 이런 정상 행렬들의 n 곱하기 n짜리 정상 행렬들의 모임을 정의역으로 갖는 거고, 그 다음에 받는 결과가 뭐냐라고 하면 실제로 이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면 어떤 실수값으로 나오죠. 실수값으로. 그래서 이걸 이제 실수로 보내는 어, 하나의 함수로서 행렬식을 고려하면 좋겠다라는 거고, 행렬에서 실수로 떨어지는 보내는 함수가 뭐냐라고 하면 그냥 딱 드는 건 행렬식이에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좋을 것 같고, 행렬식의 결과가 실수라는 거 인지하지 않고 행렬식의 결과가 행렬이다라고 판단하시면 절대로 안 되니까 요 의미까지만 잘 가지고 가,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아, 내용을 여기까지 이제 진행을 해봤는데, 어, 그럼 불편한 부분, 불편한 부분, 요 성질들을 어, 한번 이제 꺼내보도록 할게요. 자, 성질들 처음 상황을 보니까 어, 증명을 할 건 아니고 어, 에이십일부터 에이원엔까지 첫 번째 행을 기준으로 determinant라는 걸 어, 정의를 했었는데 이게 꼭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게 이 일 번, 이 번에 대한 얘기예요. 지금 어, 일, 이, n까지 잡혔는데 제이번째에 대해서 얘기를 해도 된다고 하고 있죠. 그 다음에 transpose에 대해서 얘기를 해도 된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transpose가 전치니까 행을 잡든 열을 잡든 어떤 걸 잡아도 된다라는 게 일 번, 이 번의 어, 결과예요. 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어떤 행을 잡든 어떤 열을 잡든 그 기준으로 행렬식을 계산을 하면 된다는 건데, 만약에 A 행렬을 예제로 어, 생각을 해볼게요. 행렬 A가 있는데 우리가 행렬식에 대한 정의는 무조건 맨 위에 있는 일 행을 기준으로 잡으라고 했었어요. 근데 그래서 보니까 제이번째에 대해서 고려를 어, 해도 된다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transpose. Transpose 하면 행이 열로 바뀌는 상황이니까 그거에 대한 determinant가 같다라는 거는 결국 어떠한 행을 잡든 어떠한 열을 잡든 어, 그 기준을 잡고 어, determinant를 계산하는 게 동일한 결과가 생긴다는 건데, 아, 그럼 저 같으면 어떤 걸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냐면 요거 요 끝에 있는 행을 기준으로 어, 얘기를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여기가 뿔, 마, 뿔이 되니까 어, 부호는 이렇게 갈 텐데 영이 많으면 우리가 행렬식을 계산할 때 훨씬 용이하게, 그러니까 편하게 계산할 수 있었으니까 어, 요걸 기준으로 determinant를 계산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영에 얘를 포함하는 행과 열을 넣으면 일, 아, 이, 삼, 영, 오가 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되죠. 영 넣고 얘를 포함하는 행과 열을 배제해서 계산을 하면 일, 삼, 마일, 오가 그 다음에 요 일에 대해서는 플러스니까 이, 어, 일, 이, 마이너스 일, 영 이렇게 어, 잡힐 거고, 영이 많은 어, 행이나 열을 잡아주게 되면 어, 어차피 determinant 결과는 동일한데 얘가 이제 편하게 계산되는 거죠. 싹싹 날아가니까 결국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만 계산하면 이라는 결과가 생긴다. 그래서 determinant 값이 간단하게 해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성질, 요 성질을 러프하게 보시면 어, 내가 어떠한 기준을 잡을 때, 그 행렬식에 대한 기준을 잡을 때 어떤 행을 잡아도 어떤 열을 잡아도 문제가 없다라는 걸 이 transpose와 다른 열을 선택해도 되는 걸로 얘기하고 있으니까 요걸 이용을 하면 훨씬 편하게 계산할 수 있다라는 거고, 아, 그러면 이런 행렬식을 계산할 때, 이 예제 상황에 대한 행렬식을 계산할 때는 저 같으면 이 끝에 있는 행을 선택하든 이 열을 선택하든 하나를 이렇게 선택을 해줄 것 같아요. 어차피 계산을 편하게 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잡아주면 어, 뿔, 마뿔이 되는데 어, 뒤에 대해서 부호를 생각해 볼 필요가 없는 게 어차피 영, 영으로 계산이 날아갈 테니까 결국 요거에 대한 계산만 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determinant A를 계산을 하면 결국 일에 일을 포함한 행과 열을 배제하는 거니까 마이 구, 삼, 영만 계산하면 되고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니까 마이너스 이십칠이라는 결과를 가져갈 수 있는 거죠. 근데 실제로 우리가 definition대로 계산을 한다고 치면 어, 요 일에 대한 게 동일하게 나올 거고, 예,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 얘가 행, 포함한 행과 열을 배제해야 되니까 영, 영, 구, 영이라는, 그 다음에 십에 대해서는 플러스니까 영, 마이, 영, 삼이라는 행렬식에 대한 계산을 해야 되고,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를 계산한 빵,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를 계산한 빵, 어, 그러니까 결국 앞에 있는 결과만 남아있어서 마이너스 이십칠이라는 결과가 동일하게 나오죠. 그래서 어, 행렬식을 일단 주는, 아, 편하게 계산하는 가장 쉬운 이제 성질이라고 하면 어떤 행을 선택하든 어떤 열을 선택하든 어차피 행렬식 기준을 아, 동일하게 구성을 해서 잡아주면 같은 결과가 나오니까 어, 영이 최대한 많은 걸로 선택을 해서 어, 행렬식을 좀 더 편히, 편하게 계산할 수 있는 이런 성질을 고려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고, 이제 이게 이제 처음 성질이에요. 그래서 어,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 이 외에 어, 성질들을 다음 시간에 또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어, 감사합니다.